안녕하시오. 대한의 선비 평청 푸른벚꽃이요. 오늘은 맛있을 것같은 포켓몬 이상형 월드컵을 한번 해보겠어. 아, 버섯이라고 이렇게. 이거 먹다가 죽는 거 아니야? 얘 독기술도 외우는데? <laughs> 독가루 막 뿌리는데 얘는? 나는 포켓몬 게임을 봤을 때, 어, 아니요. 이거 먹다가 죽소. 그나마 이 풀잎을 먹는 게 안전할 듯 싶소. 나무빼미를 먹을 게 있나? 근데 얘는? 별로 없지 않을까? 지금 돼지니까 그 애도 맛있을지 않을까? 음, 얘 씨를 먹는 건가? 아, 뭐, 그 뭐냐, 거북이라든지 자라를 많이 먹지 않, 보양식으로 많이 먹지 않소. 더 낫지 않을까. 한 번도 먹어본 적 없는데, 거북이라든지 자라는. 이거 에바고? 아니, 이건 폴리곤이잖아. 이거, 이거 먹을 수 있는 게 아니잖소. 응? 얘는 먹을 수 있는 게 아니잖소. 얘도 뭐 먹을 게 별로 없어. <laughs> 맛있을 것 같진 않아. 먹을 게 별로 없네. 자, 상어는, 예, 뭐 실제 상어는 먹을 게 별로 없죠. 지느러미 그냥 떼서 하지 않소. 아니, 너무 좀 잔인하긴 한데, 그 지느러미만 떼서, 아니, 상어를 무참하게 죽이고 지느러미만 떼서 먹는 게 좀 그렇긴 한데. <clears throat> 접대 제가 그걸 봐갖고 무수히 많은 상어들이 땅에 산더미처럼 쌓여있는 그런 사진을 접대 와서 외국에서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하던데만 <clears throat> 그때가 좀 너무 잔인하다 생각했어. 음, 그래도 킹크랩이니까 이 살이 맛있지 않을까. 아, 벌레는 아니야. 물론 펭귄도 뭐 그닥이긴. 고양이를 먹을 수 먹을 게 없지 않소. 이 피존트 튀김이 맛있지 않을까. 개구리 아니요. <laughs> 내가 호박은 좀 먹어도 호박이라든지 그런 호박은 먹어도 음... 양고기는 아직 안 먹어봤는데 양고기 한번 먹어보고 싶어. 이거 먹다가 죽어. 이거 먹다가 죽어. <laughs> 저거 먹다가 죽어. 이거 젤리 같아. 얘가 젤리 같아. 내가 생 달걀은 그리 좋아하지 않아. 젤리 같아. 얘가 뱀이지 아마. 응. 뱀이 크다. 그닥 먹을 게 되지 못할 것 같소. 그나마 화소가 낫지 않겠어. 이게 불가사리였지. 빈티. 아, 그러고 보니까 접대 봤는데 실제로 이 여기 말하는 아쿠스타 이런 게 아니라 실제로 불가사리가 불가사리가 눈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이렇게 뭐 불가사리 보면은 이렇게 별 모양이지 않소. 이 D 삭제하고 <laughs> 그럼 여기 어디에 눈이 있냐? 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총 다섯 개가 있다는데 그게 자세히 딱 보이는 게 아니라 삼십이 픽셀? 그렇게 보인다고 하더라고요. 있으나 마나 같긴 한데 그 왜 시력이 좋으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삼십이 픽셀인지 난 모르겠어. 이게 뭔 포켓몬을 모티브로 했던가? 얘도 상어였나? 음, 쟨 너무 질길 것 같긴 한데 집상어도 얘가 더 낫지 않을까 손대. 아, 이거 뭐야? 아, 이분이 먹긴 싫지. 이거 아니. 얘 살이 좀 연할 것 같긴 한데. 음, 이게 더 낫지 않을까. 토실토실. 벌레 피치요. 야도는 실제 야도는 저 꼬리 맛있다고 하던데 이건 못 먹을 것 같은데. 아, 얘도 먹을 게 어때지? 가재군이 나을 것 같소.
소가 낫지. 들소. 이거 아니. 둘 다 싫은데? 둘 다, 예, 죽고, 예, 미끌미끌거리고. 둘 다 싫은데, 난? 아, 아니, 얘 먹을 게 뭐가 있다고. 피카츄 돈까, 돈까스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 파는 데가 없으니 아쉽소. 돼지로 가겠어. 나는 회를 잘 먹지 않으므로. 이 안에 있는 게 맛있, <laughs> 아, 파. 파 맛있을 것 같은데. 이게 어디에 먹을 게 있다는 소릴까? 이게 낫겠지, 토끼. 배만이야. 호, 아니, 어, 나 바로 알로라도 있나 말아 했는데 알로라가 등장해버리네. 대포문어. 조리하면 맛있을 것 같긴 하. 치킨? 이거지, 살이 많을 것 같긴 하. 킹크랩. 소지, 들소. 들소도 그냥 소처럼 맛, 맛있나? 치코리타. 파이로, 파이어로, 파이로. 이런다니. 양고기. 어, 치킨. 누가 될지 이건 궁금한데, 결승전? 치킨. 저 미끌거리는 것보다 당연하지. 이거. 근데 쟤 뜨거울 것 같은데. 밀크, 밀탱크, 파오리, 횡돌이. 먹을 게 없을 것 같아, 쟤는. 잠만 뭐가 낫지. 야도는 실제 맛이, <laughs> 게임 포켓몬스터 게임 내 설정상 야돈의 꼬리가 맛있다고 하던데. 야돈 꼬리 밀매업자 있다던구만. <clears throat> 음, 뭐였지? 이거. 가재거리 맛있을 것 같긴 하고. <laughs> 잠만 뭐 얘가 살이 더 많으니 좋을 것 같긴 한데. 얘가 더 커. 얘가 먹을 게 있을 것 같다. 파이어로. 치코리타보다 이거지, 왜. 어, 킹, 킹크랩이냐, 켄타로스. 개냐, 소냐, 개냐, 소냐. 아, 개소, 개소. 이거 욕 같은 건 착각이에요. 욕같이 생각되는 건 착각이고, 어. <laughs> 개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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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하지?
음.
둘 중 하나. 아까 소 했으니까 개로 할까? 소. 아직 안 정했었구나. 야돈. 예, 치킨. 예, 잠만보. 이거 진짜 누가 될까? 아, 잘못 골랐다. 어, 나, 어, 버프로. 치킨. 버프로. 자, <clears throat> 결승전이군요. 버프로인데, 파이어로. 둘 쏘고 한 마리는 둘 쏘고 한 마리는 치킨이군. 음, 내가 더 부위가 많아. <laughs> 자, 맛있을 것 같은 포케 이상형 월드컵은 버프론이 이겼어. 돈카스. 어, 어, 네, 킹, 킹크랩. 어, 팔이구만. 자, 지금까지 맛있을 것 같은 포켓몬 월드컵이었어.